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세계적인 신학자요 설교가인 매튜 헨리가 어느 날 밤 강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집으로 귀가 중이던 그를 덮친 강도는 매튜를 피가 철철 흐르도록 구타하고 그가 가지고 있던 모든 돈을 다 빼앗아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집으로 돌아온 매튜는, 만신창이로 집으로 돌아온 매튜는 먼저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 내가 강도당한 입장인 것을 감사합니다. 돈은 빼앗겼으나 생명을 빼앗기지 않았으니 감사합니다. 나를 괴롭힌 그 강도를 위해 기도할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그가 다시는 강도로 살지 않도록 하옵소서. 여러분, 매튜는 어떻게 이런 기도를 드릴 수 있었던 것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죄를 몇 번이나 용서해야 됩니까? 라고 물었던 그 베드로에게 70번씩 7번이라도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은 끊임없이 하라는 말씀이죠. 참, 근데 여러분, 말이 쉽지 어떻게 그런 것이 가능하겠습니까? 어떻게 나에게 그렇게 해를 가한 사람을, 어떻게 나에게 그 고통을 가한 사람에게 내가 용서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아주 특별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독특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그 사랑을 보았고 느꼈고 경험했고 지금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그러한 주님의 성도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길 바랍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하나님이 베푸신 모든 그 신령한 복으로 인해 벅차오르는 그 감격으로 찬송하며 지난 시간에 그 14절까지, 1장 14절까지 하나님께 대한 그 기쁨과 감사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그 감사는 단지 그냥 고마워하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됩니다. 감사는 반드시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의 매일의 그 삶 속에서 활동적으로 반사하고 또 나누는 것으로 연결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인들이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15절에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바울은 그 에베소 교인들의 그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전해 들었던 것이고, 그러므로 하나님께 지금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믿음은 그저 아는 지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반응으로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람으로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믿음은 사랑을 통해 역사하는 것이고, 네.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된 것인 줄 알고자 하느냐. 네, 말씀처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순수한 믿음은 항상 사랑으로 역사한다. 그대가 갈바리를 쳐다볼 때 그것은 의무를 이행하지 않고 있는 그대를 달래지 않을 것이며 마음을 가라앉혀서 잠자도록 그냥 두지 않을 것이요, 예수님의 마음을 창조하고 역겨운 이기심으로부터 그대의 영혼을 정결케 하도록 역사하는 믿음을 창조할 것이다. 에베소 교인들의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으며 그분을 통해 용서와 구원이 주어진다는 것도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믿음은 15절 본문을 보면 모든 성도, 자, 그러니까 뭡니까? 유대인들 뿐만 아니라 모든 이방인들을 향한 그 사랑이 그들 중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여러분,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저 교회 출석하고 교회 일 열심히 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헌금 잘하는 믿음, 물론 그러한 믿음도 정말 분명 필요한 믿음이겠지만 진정한 믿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그분이 사랑하는 사람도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해코지하고 여러분을 못살게 굴고 여러분에게 고통을 가하는 사람에게까지도 사랑을 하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그 사랑을 품으면 그 사랑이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자연스러운 결과는 사랑입니다. 우리가 믿는다 믿는다 말만 하지 않고 그 결과를 주님께 보여드리길 바랍니다.
사랑으로 나타나지 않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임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믿음에 기초한 그 사랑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길 바라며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